달콤한 총각, 오늘은 뭐 해?
오늘은 뭐해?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요 배합토, 자, 달총이가 배합토를 지금 이제 출시를 해가지고 요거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제대로 드릴게요. 그리고 요게 지금 이거를 왜 영상을 <laughs> 다시 담게 됐냐면, 이게 달총이가 이게 지금 판매한 배합토가 요렇게 돼 있어요. 지금 입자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거기에 마사고 뭐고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 윗부분이라서 이렇게 돼 있는데, 달총이가 요 배합토를 받으면 위에서만 퍼가지고, 이거 포대를 열어가지고 위에서만 퍼가지고 여러분 쓰시면 안 되고요. 이거를 전부 다 부으세요. 한 통에다가 부어가지고 좀 섞어가지고, 예, 섞어서 그 다음에 쓰셔야 되는데, 베란다나 그리고 기존의 상토를 20%, 30% 쓰셨던 분들은 100% 마사를 더 넣으셔야 돼요. 자, 요거는 달총이가 말씀드렸죠. 50%의 상토 비율이 50%. 자, 거기다가 이 거친 소재, 알갱이 소재로 이렇게 돼 있는 요런 천연 상토 재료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게 저면을 하시고 계속 사용을 하시면 상관이 없어요. 크게 지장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그대로 화분에 앉힌다? 그러면은 문제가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환기가 잘 되면은 그렇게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환기가 덜 되는데 거기다가 또 요거를 요대로 쓰셔가지고 방치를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달총이가 그리고 이 천연 재료가 양이 이만큼 많아지면은 비용도, 원자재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요. 천연 상토가 그만큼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달총이가 설명을 제대로 해드릴게요. 이게 반은 천연 상토 재료예요. 자, 거기다가 이제 다른 이제 부자재들, 다른 것들을 이제 첨가를 더 해가지고 여기 20kg를 맞춘 거예요. 자, 그러면 20kg라고 해서 상토가 10kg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 부피로 따집니다. 부피로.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보세요. 이게 지금 달총이가 판매하는 배합토고 요게 마사예요. 같은 양을 여기다가 이렇게 반반 부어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금 상토는 10리터, 마사는 10kg 해가지고 요게 1대1 비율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상토는 가볍잖아요. 마사는 무겁고. 그러면 부피를 어떻게 맞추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종이컵이나 이런 걸로 퍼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답이 딱 나와요. 자, 상토 10컵에 마사 10컵. 그러면 5대5 비율이 딱 나오죠. 예, 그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토는 부피, 리터로 표기를 하고요. 자, 마사는 키로로 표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5대5 비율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비벼 놓은 거고요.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자, 이거를 받으시면 내가 상토를 여기다, 그 마사를 여기다가 20kg를 더 섞으시면 25%가 되는 거예요. 25%. 25% 상토 비율이 25%인 배합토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25%, 그러니까 20kg를 여기다가 비비면 상토 비율이 25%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나는 상토 비율을 20%밖에 안 쓰는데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마사를 30kg를 더 섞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 소림마사를 30kg를 여기다가 섞으시면은 20대 80, 예, 20%가 상토 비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10kg, 10kg 이렇게 잡고요. 그냥 무게로 그냥 계산을 먼저 해드릴게요. 10kg, 10kg잖아요. 자, 그리고 마사를 20kg를 더 넣었어요. 그럼 비율이 어떻게 돼요? 3대 1이잖아요. 그러면은 100으로 나눴을 때 25, 25, 25, 25 하면 100%가 딱 맞죠. 그러니까 25%가 되는 거예요. 마사 20kg를 넣으시면 여기가 요게 이제 비율이 25% 상토 배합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달총이가 요거를 지금 요렇게 해서 드리잖아요. 자, 이렇게 비벼서 드리면 얘네들 지금 마사를 1대1로 다시 여러분들이 섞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상토 알갱이 비율이 되게 많죠. 자, 이렇게 하면 상토 비율이 25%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섞어진 상태예요. 이렇게. 그러면 마사 비율이 25%, 아니 상토 비율이 25%가 된 거예요, 이게. 자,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갱이 성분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알갱이가 천연 재료로 넣었기 때문에 상토 알갱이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수도 잘 되고, 이게 천연 상토는 거칠면 거칠수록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게 지금 25% 상태의 상토. 그러면 여러분들이 밭에 있던 거를 옮겨서 플분에 옮겼을 때 <clears throat> 살이 빠지거나 저면을 해서 키우던 거를 또 플분에 얹었을 때, 그럴 때 살이 덜 빠지고 잘 키우시라고 이렇게 맞춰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 가지 더. 자, 그래 달총아, 네 거는 흙이 다 좋아. 자, 네 거는 무조건 다 좋냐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아니에요. 단점도 있는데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단점은, 자, 토양 살충을 다 해서 드렸어요. 토양 살충제를 다 넣어서 드렸는데 이 토양 살충제 성분은 물 자주 주시는 분은 6개월, 물 적게 주시는 분은 1년 가요. 토양 살충 기능이. 자, 그러면 요 기간이 내가 물을 자주 준다 그러면 6개월 뒤부터 7개월 차 되는 날부터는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살균 살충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화분 속까지, 이 화분 안에까지 흠뻑 젖게끔 살균 살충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그게 하나 귀찮은 것 뿐이에요. 근데 기존의 배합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깍지나 응애나 뭐 이런 것들 각종 다육이한테 안 좋은 것들이 생기는 거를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토양 살충제가 꼭 필요해요. 자, 그리고 뿌리가 건강하면 다육이가 항상 건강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뿌리 튼튼하게, 잘 내리고 실뿌리 많이 내리게끔 하려고 요 배합토를 만들어서 이렇게 공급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단점이라면 단점이에요. 그게 6개월 지나고 나면은 한 달에 한 번씩 살균 살충을 딱딱 해줘야 된다는 거 정확하게. 자, 그거 말고는 단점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게 달총이가 배송료 포함해서 3만원에 드렸는데 이게 달총이는 택배비가 한 6,000원이면 가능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보통 8,000원, 9,000원, 만원 이러더라고요, 배송비가. 자, 지역에 따라 조금씩 특징이 있긴 한데 제주도는 무조건 만원이에요. 자, 제주도는 무조건 만원이고 이게 타 지역으로 넘어가면은 뭐 8,000원 하는 데도 있고 9,000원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나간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요 영상 보고 주문하시는 분은 33,000원에, 예, 33,000원에 맞춰 드릴게요. 자, 이게 달총이가 아무리 계산을 해도 요번에 이미 나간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미 영상이 나가기 전에 거는 지금 이 영상 찍고 있는 오늘까지도 주문 주신 거는 그냥 3만원에 다 출고를 시켜 드렸고요. 요거부터 이 영상 나간 후부터는 3,000원. 자, 3,000원. 자, 추가해서 받도록 할게요. 이게 달총이가 저번 영상의 거는 자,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도 택배비 청구를 따로 안 했고요. 그냥 요번부터는, 자, 이 영상 나가고부터는, 자, 33,000원. 자, 33,000원에, 자, 요거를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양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다가 33,000원, 그리고 소림마사 20kg, 자, 10,000원에 구매하셨다고 쳐도 40kg 천연 배합토를, 자, 여러분들 40kg 천연 배합토를 43,000원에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 최대한 저렴하게 맞춘다고 맞췄는데 달총이가 택배비를 6,000원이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됐네요. 그래서 요번부터는 33,000원에 나가니까 양해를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상토 비율 무조건 이거를 받으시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상토 20%를 키우시기 때문에 마사 20kg를 무조건 섞으셔야 돼요. 자, 마사 20kg를 무조건 섞으셔야 돼요. 자, 웬만하면 그냥 사용하세요. 그거는 밭에 적용했을 때예요. 밭에. 자, 밭에 심어놨을 때, 밭에서 키우실 때는 요거 받으신 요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화분에 얹으시거나 하면은 무조건 마사를 1대1로 섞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20kg니까 20kg를 여기다가 마사를 섞으셔야 됩니다. 요거 꼭 숙지를 하시고 사용을 하세요. 자, 상토 비율이 50%니까 마사 20kg를 넣으면 25%가 돼요. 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요렇게 거친 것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바스러지고 하고요. 기계를 달총이가 배합토 기계로 많이 돌렸어요. 그나마 많이 돌려서 알갱이를 조금 더 잘게 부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쓰시기는 훨씬 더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20kg, 자, 천연 배합토, 여기에 그 가공 재료라고는 산야초, 에스라이트, 그리고 토양살충제 세 가지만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나머지는 천연 재료로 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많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